안녕하세요. 지지율 유튜브의 지지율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제가 좋아하는 걸그룹과 보이그룹 액체괴물을 소개해볼 건데요. 첫 번째는 바로 걸그룹, 걸그룹의 트와이스입니다. 응? 내려오란 규. 걸그룹은 물론 거의 다 좋아하긴 한데 그 중에서도 트와이스가 제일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. 저는. 저는 뭐 레드벨벳도 좋아하고 뭐 다른 분들 마마무 그분들도 좋아해요. 어저께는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좀 까먹기도 하고 그리고 좀 만드는 방법, 방법도 좀 어설프기도 해서 그냥 올릴까 말까 합니다. 근데 안 올리는 게 더 많을 거예요. 저는 시내 가는 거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도 그런데 배터리가 삼십 몇 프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시내 갔다 오면 <laughs> 내 폰 어, 배터리가 영 퍼센트겠다 해가지고 못 찍었어요. 일상 영상. 일상 영상 막 시간 될 때는 찍을게요. 네, 트와이스 액괴. 그다음에 보이그룹은 저는 방탄을 좋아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아미입니다. 아미가 될까 원스가 될까 엄청 고민했는데 아미가 되기로 결정했습니다. 으! 방탄소년단은 좀 못내요. 이거 만든 지 좀 오래됐거든요. 방탄소년단은 디엔에이 만드느라고. 으, 좀 못 떠요. 오늘 녹아서 소다를 살렸는데 좀 그래도 좀 묻네요. 괜찮아요. 또 소다 넣으면 되니까. 근데 소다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는데. 네, 그러면 어, 트와이스가 더 소개 영상이 더 길었다. 많이 말하는 바람에. 네, 그러면 이렇게 영상 마치고요. 다음 영상은 액, 액괴 만드는 영상, 아, 액괴 만드는 영상일 거예요. 그러면 빠바. <laughs> 으.